이현우의 음악 앨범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몬드, 호두, 어? 해바라기 씨. 안녕하숍숍쇼. 원지의 하루 아시나요? 제가 요즘 아주 좋아하는 유튜버 원지 언니의 인사입니다. 아니, 제가 9월 당분간에는 칩거 생활을 하고 싶은데, 아니 하고 있는데, 하고 싶어서 하고 있어서, 아무튼 그래서 좀 즐거운 칩거를 하고자 저의 새끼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오버나이트 오트밀입니다. 어젯밤에 재워놨고 아침에 일어나서 hemp seed랑 냉동 베리들, 그리고 아몬드, peanut butter, 그거 카카오 nibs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 말을 진짜 못하네. 어떡해? 그리고 사과입니다. 엄청 맛있네. Peanut butter 역시 신의 한 수야. 오트밀은 좀 텁텁한 맛이 많이 날 수 있잖아요. 종이 같은 그런 느낌이라 단 걸 넣어주는 걸 추천합니다. 아, 카카오 닙스에서 나는 텁텁한 맛인가? 모르겠어. 저는 밥 먹을 때 요즘 하이큐를 보고 있기 때문에 하이큐를 보면서 밥을 먹겠습니다. 근데 땅콩잼이 너무 맛있어. 솔직히 그냥 퍼먹어도 맛있잖아요, 땅콩잼. 그래서 아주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거의 당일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나에게 미션을 줘보겠어. 해보겠어요? 아니, 내가 말을 진짜 못한다. 말이 안 나와. 여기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도 웃겨. 맛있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썰었어요. 짜란! 얘네를 살짝 볶아서 양파를 볶아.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 어떻게 한 손으로 해? 다 넣으면 안 돼.
얘를 갈아버려. 무서워. 이거 약간 고장난 것 같아요. 깜짝이야. 아주 그냥 난리 난다. 튀고. 오, 어떡해? 무서워. 안 되겠는데? 못하겠어. 이씨. 잘 갈리진 않았지만 대충 그런 모양이 됐고, 어떻게 될까? 오, 귀여운데? 이걸 이제 오븐에 넣겠습니다. 얘만 자꾸 쳐다보게 돼. 뭔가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뭔가 좀 된 것 같아. 오, 뭔가 그럴싸해. 더 해야 되나? 먹을까? 그럴싸한 라따뚜이 같은 거 완성! 맛있어 보여. 냄새가 너무 좋고요. 어제 만들어 놓은 샐러드를 같이 먹겠습니다. 여기부터 꺼내야 될까? 맛있겠다. 나 잘하는데? 뭐야, 완전 맛있잖아. 맛있게 생긴 거 완성! 맛있겠죠? 너무 맛있겠어요. 신나게 먹어봐야지. 아니, 근데 내가 드는 생각이 이걸 하면 난 아까 호기롭게 거의 맵기 할 것처럼 말했지만 아무것도 못해. 일상생활 불가야. 맛있어. 아무튼 맵기는 못하겠고, 근데 완전 대충 하거나, 대충 하면 되겠다. 아닌가? 모르겠어요. 재밌긴 한데.
어떻게 되겠지? 또 무언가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스토퍼를. 아니, 방금 만든 걸 다 먹었더니 너무 배가 불러서 세 끼인데 두 끼만 하겠습니다. 너무 배불러요. 이따 운동을 가야 되는데 세 끼를 다 먹으면 운동하다 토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사실 시간이 3시 반이에요. 점심을 엄청 늦게 먹었거든요. 아침 먹고 편집하고 할 일을 조금 하다 보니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어. 이건 굉장한, 역시 내가 편집하는 걸 너무 간과했고, 아무튼 오늘은 그만 먹고 또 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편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